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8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등불을 켤 때에는 일곱 등잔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게 할지라 하시매 아론이 그리하여 등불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도록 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이 등잔대의 제작법은 이러하니 곧 금을 쳐서 만든 것인데 밑판에서 그 꽃까지 쳐서 만든 것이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보이신 양식을 따라 이 등잔대를 만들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라. 너는 이같이 하여 그들을 정결하게 하되 곧 속죄의 물을 그들에게 뿌리고 그들에게 그들의 전신을 삭도로 밀게 하고 그 의복을 빨게 하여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그들에게 수송아지 한 마리를 번제물로 기름 섞인 고운 가루를 그 소제물로 가져오게 하고 그 외에 너는 또 수송아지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가져오고 레위인을 회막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레위인을 여호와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안수하게 한 후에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레위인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이는 그들에게 여호와께 봉사하게 하기 위함이라. 레위인으로 수송아지들의 머리에 안수하게 하고 네가 그 하나는 속죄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려 레위인을 속죄하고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 세워 여호와께 요제로 드릴지니라. 아멘. 예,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등잔대와 레위인의 취임 기념 제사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받기 원합니다. 우리가 민수기를 지금 보고 있는데, 민수기에 보면은 지금 시내산에서 출발을 준비하는 과정부터 민수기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이 민수기에서 출발하기 전에는 약 한 1년 정도가 시내산에서 머물게 되는데, 출애굽한 지 약 한 2개월 정도 지난 다음에 시내산에 도착했고, 그리고 약 한 8개월 정도 머물면서 시내산에 머물면서 성막도 완성하고 또 이스라엘 민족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법을 주었는데 이게 바로 레위기고, 레위기는 민수기가 출발하기 전에 이미 법이 만들어졌다 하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리고 가나안으로 출발하기 전에 출발하기 위한 준비 과정을 이제 거치게 되는데, 그래서 오늘 여기 민수기 1장 2절에 1장과 2장에 보게 되면 인구 조사를 한다. 그래서 전쟁을 위해서 20세 이상 모두 인구 조사를 했고, 3장과 4장에서 보면 레위인을 선택을 해서 제사장을 세우고 또 성막 운반하는 일을 맡겼고, 5장에서 6장은 같이 이동하면서 생길 수 있는 일 네 가지, 불미스러운 일, 또 여러 가지 나실인, 그리고 제사장의 축도, 이런 문제들이 쭉 나오고 있고, 이제 7장과 8장에 보게 되면은 성막을 완성한 후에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예물 드린 내용, 그리고 등잔대 만든 이야기, 그리고 레위인들의 성막 봉사를 위한 정결의식. 그러니까 이 7장과 8장은 다시 말하면 지금 민수기에서 출발하기 전에 이미 그 전에 다 된 일인데 7장과 8장에서 다시 언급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역사적인 순서로 본다고 하면은 지금 민수기가 출발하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그 전에 이미 됐던 일인데 여기서 지금 중간에 다시 한번 끼어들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성막은 이미 다 완성됐고, 이와 같이 레위인들 정결의식도 이미 그 전에 끝났고, 레위인의 취임 그 기념 제사도 이미 그 전에 다 끝난 건데 7장과 8장에서 다시 끼어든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왜 이렇게 끼어들었느냐? 성경은요, 역사적 순서로 나오지 않는다. 우리가 그걸 항상 염두에 둬야 돼요. 성경을 읽을 때. 이거 염두에 두지 않으면 막 나중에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순서대로 나오지 않는다. 그럼 도대체 뭘로 나오냐? 영적인 필요에 의해서. 필요할 때, 영적으로 필요할 때 그 순서에 맞췄지 역사적인 순서에 맞추지는 않았다. 그래서 제가 자꾸 이걸 반복하는 이유가 뭐냐? 여러분요, 숲을 보고 나무를 보라는 얘기. 그래야 이해가 잘 됩니다. 숲을 보지 못하고 나무만 부분 부분만 보다 보면은 막 헷갈려요. 그러면은 성경 읽어도 은혜도 안 되고, 그러면 오히려 더 헷갈리고 어렵기만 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끔 시간 날 때마다 제가 이렇게 전체를 한 번씩 싹싹 훑어주는 이유는 여러분이 이 말을 통해서 숲을 보라.
그리고 나서 나무를 보게 되면 아, 이 말이 그 말이었구나 하는 것도 깨닫게 되고 은혜도 더 넘친다. 그래서 지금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로 이미 그 전에 과거에 이루어졌던 건데 다시 하나님이 말씀을 하고 계신다. 그렇게 보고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1절과 4절에 보니까 어떤 말씀이 있느냐? 이미 설명한 것처럼 등잔대는 민수기 기록하기 전에 이미 다 만들어졌다. 근데 여기서 다시 지금 기록을 하고 있다. 하나님의 여기에서 기록한 얘기는 바로 신앙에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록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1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럽니다. 모세를 통해서 아론에게 전달해라. 2절에 보니까 그래요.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등불을 켤 때에 일곱 등잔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게 할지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했고 모세가 아론에게 전했다. 뭘 전했습니까? 등불을 켤 때 일곱 등잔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게 하라. 이 말을 한 겁니다. 아론이 명령대로 그대로 만들었다. 비추도록 했다 하고 3절에 보니까 말씀을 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등잔대 제작은 어떻게 했느냐? 4절에 보니까 그래요. 이 등잔대의 제작법은 이러하니 곧 금을 쳐서 만든 것인데 밑판에서 그 꽃까지 쳐서 만든 것이라. 주님은요, 새로운 걸 말씀하실 때마다 꼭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하였더라 하고, 출처가 어디냐? 여호와라. 여호와께로부터 나왔다 하는 것을 계속 지금 강조를 하였고, 또 한편으로는 모세는 명하신 대로 하였더라. 하나님은 말씀하셨고 모세는 명한 대로 하였더라. 이게 지금 계속 반복을 하고 있어요. 등잔대 만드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우리가 뭘 여기서 깨달아야 되냐? 여러분요, 열정보다 더 중요한 게 순종이라는 거예요. 말씀대로 했다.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했는데 나는 내 맘대로 했다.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래서 3절에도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심과 같았더라. 그리고 4절에도 보니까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보이신 양식을 따라 이 등잔대를 만들었더라. 이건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순종했다. 그래서 우리가 열정보다 더 중요한 게 순종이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우리의 인생의 삶 아무리 바빠도 중간중간 쉼을 가지면서 주님을 바라보라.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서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 앞에 시간을 드리고 하는 이것들이 얼마나 귀하냐 하는 것들을 이 말씀을 통해서 또 깨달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5절에서 7절까지 보게 되니까 레위인의 정결의식을 행했다 그렇게 말합니다. 5절에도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또 여호와께서 말씀했다. 그럼 이번에는 무슨 말씀을 했느냐? 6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라. 이번에 하신 말씀은 레위인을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라. 정결하게 하라. 여기서 레위인은 누굽니까? 고핫 자손, 게르손 자손, 므라리 자손. 이들을 정결하게 하라. 자, 정결하게 한다 하는 것은요, 인간이 아무리 제사장이라 할지라도 누구를 정결하게 할 수는 없습니다. 제가 목사지만 여러분을 정결하게 해줄 수 없습니다. 정결은요, 오직 하나님을 통해서만 가능하다. 그래서 여기서도 정결하게 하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7절에 보니까 그래요. 너는 이같이 하여 그들을 정결하게 하되 곧 속죄의 물을 그들에게 뿌리고 그들에게 그들의 전신에 삭도로 밀게 하고 그들의 의복을 빨게 하여 몸을 정결하게 하라. 자, 여기서 보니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했습니다. 레위인들 데려다라. 레위인들은 고핫 자손, 게르손 자손, 므라리 자손. 이들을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라. 어떻게 정결하게 할 거냐? 하나님은 세 가지를 말씀했습니다. 속죄의 물을 뿌려라. 그리고 전신에 삭도로 밀라. 그러니까 전신에 온몸에 그 털을 다 밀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의복을 빨아라. 자, 그런데요, 솔직히 물 뿌렸다고 털 밀었다고 의복 빤다고 이게 정결하게 됩니까? 정결하게 되겠느냐? 근데 하나님은 왜 이런 걸 요구하느냐? 이걸 통해서 순종을 보고 있는 거예요. 순종을 보고 있는 거지. 물 자체에 무슨 뭐 물 뿌렸다고 해서 그게 거룩한, 그 물이 무슨 거룩한 물이냐? 그건 아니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물 그대로예요. 근데 이단들은 물 자체에 거룩함이 있다고 해서 기도한 후 막 물 팔아먹고 하는 기도원 같은 데서 이상한 짓 하는 사람들 많이 있죠. 뭐 그 돈 엄청나게 비싸게 사다가 갖다 바르고, 무슨 뭐 약초라고 해서 기도한 후에 이것을 뭐 특효약, 만병통치약이라고 해서 팔아먹고, 이거 다 가짜입니다. 여러분요, 하나님이 속죄 물 뿌리라고 해서 그 물 자체가 무슨 뭐 신비로운 물 아니에요. 신비로운 물 아닙니다. 물은 물인데 하나님이 거기에다가 뭐라고 붙였느냐? 이건 속죄의 물이다. 하나님이 갖다 붙인 거예요.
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느냐? 모든 일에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요, 죄 문제 해결입니다. 헌신보다도 죄 문제 해결이 우선입니다. 죄 문제가 해결 안 되면 하나님과 관계도 안 됩니다. 끊어집니다. 죄 문제가 해결 안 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포도나무에서 가지가 떨어져 나가면 아무것도 열매 맺지 못한다. 예수님이 포도나무라고 한다면 우리는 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습니다. 왜? 죄 문제가 해결하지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착하게 살면 되지, 어떤 종교를 믿어도 상관없다. 이거 다 가짜입니다. 그 다음에 전신을 삭도로 밀게 하라. 삭도는 칼이거든요. 칼로 다 밀으라는 얘기예요. 온몸에 삭도를 대는 것은요, 본래 나병 환자들이 나병에 걸렸다가 치료된 다음에 제사장에게 보이고 그리고 나서 털을 다 밀어요. 왜? 나병 환자들 거기서 혹시라도 뭐 병균 옮을까 봐. 그래서 나병 환자들이 전부 전신에 털을 다 밀어냅니다. 그런데 여기서 지금 이 레위인들에게 그렇게 하라고 하는 거예요. 이건 뭘 말하느냐? 자신의 부패함을 깨닫고 부패한 상태인 죄에서 벗어나라. 그래서 털을 다 밀라. 그러니까 나병 환자들이 털을 싹 민 것은 바로 그들의 그 몸에서 혹시 털에 전염될 만한 것들이 붙어 있을까 봐 완치된 다음에 털을 다 밀어내는 것. 자, 그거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부패함을 다 밀어내라. 그런 의미로 레위인들에게도 이와 같이 전신의 털을 다 밀어라 하고 말씀을 했어요. 그런가 하면 또 의복을 빨라고 말합니다. 정결함의 관계가 있겠죠. 깨끗하게 하라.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 지금 세 가지를 말씀했습니다. 세 가지를 말씀했는데 세 가지 다 똑같은 의미예요. 같은 걸 지금 세 번 강조합니다. 이렇게 세 번씩이나 같은 걸 강조하는 이유가 뭐냐? 그만큼 정결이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속죄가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오늘 우리 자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정결하지 않으면, 죄 문제 해결되지 않으면 우리의 열정도 예배도 모두 다 소용없어요. 먼저 죄 문제 해결되는 거 먼저 믿는 게 먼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과정이 뭐냐? 정결입니다. 죄 문제 해결입니다. 이거 안 되면 하나님 못 만나요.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14절에도 보니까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거룩함, 정결함.
이걸 따르라. 화평을 따르라. 이것 없이는 주님 만나지 못한다. 정결함을 우리가 먼저 가지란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외향적인 결과물만 보려고 하지 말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내면의 정결, 죄 문제, 순종, 이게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믿고 오늘도 우리가 이 정결의식을 하듯이 오늘 우리 자신들이 죄 문제 해결하고 정말 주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자격을 갖출 수 있도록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된다 하는 것을 5절에서 7절까지 주고 있고, 또 8절에서 13절까지 주고 있는 말씀은 레위인의 이제 취임 기념 제사를 드려라 하고 말씀을 주고 있어요. 하나님은 레위인을 성막을 위해 일하는 일꾼으로 쓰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레위인을 성결케 했습니다. 오늘날로 치면은 뭡니까? 직분자 취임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취임 예배를 이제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9절에 보니까 그래요. 레위인을 회막 앞에 나오게 하고 레위인의 이스라엘의 자손을 온 회중을 모으라. 이제 정결 예식을 이제는 기념 예배를 드리는 거죠. 이제는 레위인도 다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민족들도 다 나오게 하고 지금 다 나오게 하라. 예배 드린다. 제사 드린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서 레위인에게 나오게 하는데 그냥 나오면 안 됩니다. 뭘 해야 되냐? 송아지 두 마리를 가지고 나와라. 그래서 하나는 번제물로 또 하나는 속죄제물로 드리도록 송아지 두 마리 가지고 와라. 이게 8절이에요. 자, 그런가 하면 소제물도 드린다. 기름 섞인 고운 가루를 가지고 나와라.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레위인의 취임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그 예배에 송아지 두 마리 그리고 소제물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나와라. 자, 예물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뭡니까? 그리스도의 피 없이 하나님께 헌신할 수 있는 자격, 우리는 이미 상실되어 있지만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다. 죄사함을 받은 우리가 바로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되는데, 우리가 이 죄사함을 얻기 위해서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어주셨다. 요게 지금 우리가 받은 것들이에요. 이때는 짐승을 가지고 나왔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우리를 위해서 이 번제물로 이미 다 드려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짐승을 잡지 않고도 이렇게 와서 예배 드릴 수가 있지. 만약에 이게 없었다면 짐승을 잡아야 된다면 오늘 새벽에도 짐승 잡아야 돼요. 그래야 예배들, 그래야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지.
그렇지만 예수님이 이미 십자가에 달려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럴 필요는 없다. 자, 그래서 레위인의 정결의식에서 보게 되면 희생과 헌신을 상징하는 번제와 소제물뿐만 아니라 속죄제까지 반드시 드려졌다. 이게 모든 예배에서 속죄제가 필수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 예수 아니어도 구원받을 수 있다고 하는 사람, 이 종교 혼합주의, 여러분요, 이 사람들은 종교 사기꾼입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아예 근처에도 얼씬하면 안 돼요. 꼭 남의 돈 훔쳐가야만 사기꾼입니까? 남의 돈 사기쳐야만 사기꾼입니까? 영혼을 훔쳐가는 자는 더 큰 영적 사기꾼입니다. 마귀의 자식들이죠. 오늘날 교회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지 않고 인간의 소리를 전한다면 이건 영적 사기꾼입니다. 사람들을 이상한 데로 끌고 가고 데모 현장으로 끌고 가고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바로 전하지 않고 이상한 짓 하는 것들 전부 영적 사기꾼들이에요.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그래서 9절에서는 레위인을 회막 앞에 나오게 하고 또 레위인을 여호와 앞에, 10절에 보니까 레위인을 여호와 앞에 나오게 했다. 이렇게 9절과 10절에 보니까 레위인을 회막 앞에 여호와 앞에 나오게 했다는 말은 회막 앞 여호와 앞은 같은 의미입니다. 나왔다는 말, 여호와께 드려졌다. 하나님의 소유를 주장하는 거죠. 레위인은 내 거다. 그것을 회막 앞에 나왔다, 여호와 앞에 나왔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자, 그런가 하면 레위인만 이렇게 나오게 한 것이 아니라 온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 불러 모았습니다. 나와라, 나와라. 그것도 9절에 보니까 백성들. 그리고 10절에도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안수케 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지금 하나님 앞에 나오는데 레위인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들도 다 같이 나왔다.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레위인들을 위해서 안수를 했다. 10절에 보니까 그렇게 나와요. 여기서 레위인들에게 안수했다 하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 봉사를 할 수 있도록 자기들의 이스라엘 민족의 모든 것들을 레위인에게 전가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레위인이 대신하게 만들었다. 그래서 레위인이 이스라엘 백성의 장자를 대신했다. 레위인이 그 일을 하게 만들었다 하는 얘기거든요. 근데 사실 여기서 보니까 레위인이 다 나왔다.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나왔다. 근데 어디에 모였느냐? 놋 제단이 있는 성막 전면에 모이라 하고 말을 했거든요.
전면에 모이라. 근데 그곳에 과연 이 숫자가 다 모일 수 있느냐? 레위인만 해도 8,580명이거든요. 이건 레위인 숫자만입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민족들이 다 나왔다? 50만이에요. 여자 빼고 뭐 딴 거 빼고. 어떻게 거기 다 모이냐? 아마 현실적으로 전체가 다 나오는 것은 어려웠을 겁니다. 그럼 누가 나왔느냐? 레위인 중에서도 대표자들, 이스라엘 회중 중에서도 대표자들, 이렇게 모였을 겁니다. 그래서 대표는 뭡니까? 상징성을 갖기 때문에 전체로 볼 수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이와 같이 레위인들, 이스라엘 민족들 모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들을 지금 위임하는 그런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고 하는 모습들. 그리고 11절에도 보니까 아론이 대제사장조 이스라엘 자손을 위해서 레위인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여호와께 드렸다. 흔들어 드렸다. 요제 제사를 흔드는 제사라고 이렇게 말하거든요. 자, 흔들었다라는 말은 무슨 얘기냐? 아무렇게나 막 흔들었다는 얘기가 아니고, 흔들었다는 말은 앞뒤로 흔든 걸 말하는 거예요. 앞으로 흔들 때는요, 하나님께 바쳐진다는 행위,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앞으로 흔들었다, 뒤로 흔든다. 뒤로 흔든다는 말은 하나님께 바쳐진 것을 제사장이 받았다. 그러니까 요제로 드렸다고 하는 것은 앞으로 흔들 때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고, 뒤로 흔들 때는 하나님께 드려진 것을 제사장에게 토스하는 거예요. 제사장에게 토스하는 이유가 뭐냐? 제사장이 받아서 제사장을 돕는 역할을 수행해라. 그러니까 이 말은 한마디로 레위인을 제사장 아론이 받아서 그 일을 돕게 하는 일, 성막을 운반하고 하는 일, 이런 일들을 친히 이들에게 맡겼다 하는 내용을 이런 식으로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2절에도 보니까 레위인들이 직접 수송아지의 머리에 안수를 했다. 하나는 속죄제물, 다른 하나는 번제물로 드렸다. 그래서 레위인이 그를 통해서 또 속죄가 됐다. 송아지 머리에 안수했다는 건 뭡니까? 이들의 죄를 송아지에게 전가시켰다. 이것은 장차 나타나실 예수 그리스도가 속죄제물이 <laughs> 되어주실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요, 예수 없이 구원 없습니다.
예수 없이 구원 없어요. 그리고 13절에 앞에 요제로 드렸던 것을 다시 반복을 하고 있죠. 여러분요, 이 모든 과정을 보면서 뭘 느끼세요? 뭐 이렇게 복잡하냐 이거. 드리는 제사도 많고 무슨 하는 행위도 많고 뭐가 그렇게 지금은 한 사람을 쓰기 위해서 이렇게까지 복잡하게 굳이 이렇게 하시냐 이게요. 그냥 해라 그러면 되지. 굳이 이걸 그냥 뭐 굳이 한다고 하면은 그냥 뭐 번제물 왜 그 이제 속죄물 왜냐면 제 문제는 해결해야 되니까 뭐 그 정도만 드리고 그냥 하라고 하면 되지 뭐가 그렇게 복잡하면 되냐. 여러분요, 이건요, 우리는 예수를 믿는 게 참 쉽게 믿어요. 쉽게 믿어. 우리 그러잖아요. 예수 믿어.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예수 믿어라. 이게 얼마나 쉬워요. 그런데요, 여러분, 말이 쉽지 영적으로 들어가면요 절대 쉬운 거 아니에요. 지금 이거 영적인 단계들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절대 쉽지 않아요. 내가 인지하지 못할 뿐이지. 내가 예수를 믿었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하는 순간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하고 연결이 돼요. 죄 문제가 해결이 돼요. 나는 믿는다고 하니까 그저 말로만 믿는다. 그래 내 마음으로 진심으로 믿어. 우리는 그렇게 말했고 간단하게 말했지만 그 말하는 순간 예수님의 십자가가 연결되고 죄 문제가 해결돼요. 그게 그것뿐입니까? 내가 믿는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졌다는 것은 뭐냐요? 요제를 드린 거예요. 하나님께 드려진 상태, 신분이 달라지는 거예요. 요제. 내가 이제 하나님 앞에 드려져서 하나님의 도구로 쓰일 수 있게 됐다는 것. 근데 우리는 지금 전혀 이런 걸 느끼지 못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런 제사를 통해서 이런 걸 느껴야 돼요. 와, 이게 그거구나. 내가 예수 믿는다는 그 말 한마디가 이렇게 영적으로 이런 단계를 거쳐지고 있구나 하는 것들을 우리가 믿어야 돼. 그것뿐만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삽니다. 이건요, 내가 그냥 훈련하겠지만 헌신과 봉사는요, 번제를 드리는 것 같고 화목제물을 드리는 것과 같은 거예요. 지금 우리가 이런 것들 느끼지 못했을 뿐이지 이런 것들 우리가 지금 다 영적으로 지금 다 하고 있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여기서 레위인 하나를 쓰기 위해서 이렇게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하나님께서 일꾼으로 쓰는 것처럼 오늘 우리 자신들도 내가 예수를 믿고 순종하고 한다는 것은 이런 엄청난 영적인 단계를 거치고 있는 거라니. 내가 느끼지 못했을 뿐이지.
만약에 저와 여러분이 이런 단계를 모두 다 거쳐야 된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얼마나 복잡하고 힘든 일인가. 여러분요, 예수가 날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주신 것이 이렇게 귀합니다. 우리가 바로 믿으셔야 돼요. 깨달으셔야 돼요. 내가 간단하게 뭐 믿는다 어쩐다 간단한 게 절대 아니에요. 영적으로는 엄청난 지금 일들이 막 움직이고 벌어지고 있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을 사탄이 막고 있는 거죠. 못하게 막는 거예요. 이런 거 못하게 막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런 것들을 깨달으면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도 레위인과 같이 하나님의 일꾼으로 예수 믿게 만들고 부름받고 일꾼으로 사용한다. 바로 그 일에는 이런 엄청난 일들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정말 오늘도 영적으로 깨어있고 하나님이 날 통해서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그리고 내가 뭘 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영적으로도 바로 깨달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일꾼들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